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앱토스를 보러 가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앱토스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다시 한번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7332-4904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저가 81.81K, 최고가 89.53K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88.93K인데요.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앱토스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앱토스는 전세계 누구나 자유롭게 디지털 자산에 접근할 수 있도록 안정적인 layer 1 블록체인을 구축하고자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앱토스는 새로운 인터넷 인프라로서 블록체인의 사용성이 주목받기 시작한 이후 꾸준히 제기되어 온 확장성과 안정성 문제를 해결하여 블록체인의 mass adoption을 이루고자 하는데요. 이를 위해 앱토스는 높은 transaction 처리 속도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네, 앱토스의 native 토큰인 APT는 앱토스 네트워크의 transaction 수수료 지불, 검증인 staking 참여, on-chain 거버넌스 참여, 네트워크 내 디지털 자산 거래를 위한 지불 수단 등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네, 앱토스는 mainnet 런칭 이전부터 생태계 확장을 오랜 기간 준비해왔고 기술적으로 속도를 개선하여 블록체인의 mass adoption을 달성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Mainnet 출시 후 앱토스는 다양한 DApp들의 토대가 되어 새로운 인터넷 인프라로서 블록체인의 사용성을 입증하여 자체 생태계를 확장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코인마켓캡에서 앱토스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4시간 차트 흐름에서 단기적으로 상승하는 모습 나왔습니다. 시가총액 22 랭크하고 있고요. 시장을 한번 체크해 볼 건데 가장 많은 거래량 BTCC 마켓에서 18.56%의 거래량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바이낸스는 가이트아이오, 업비트 순입니다. 한눈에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적으로 골고루 지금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적인 부분 극대화할 건지 하나하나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 업비트는 2022년도 상장이 됐죠. 그리고 나서 2023년도 들어와서 급등, 그리고 나서 2024년도에 다시 한번 급등했습니다. 이렇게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을 뚜렷하게 보여주면서 지금 상승기를 타고 있는 그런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분명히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이 구간에서 구름대 지지하는 모습만 나온다라고 한다면 추가 반등 나오면서 엄청난 급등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그런 자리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좀 드렸었고요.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마 수익적인 부분 크게 한번 가져가셨을 것으로 판단이 좀 듭니다. 자, 이제부터가 좀 중요한데요. 이 구간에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한번 자세하게 한번 볼 건데요. 자, 우리가 힌트를 얻어야 되는 건 바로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이 왜 중요하냐? 어떻게 보면 지난 움직임에서는 구름대 지지해주지 못하면서 빠졌고요. 이 구간에서 우리는 지지해주면서 반등 타점이 나온 겁니다. 이때랑은 사뭇 다른 움직임이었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지지 구간 때문이라도 한 번 더 치고 나갈 확률이 상당히 높아졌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에는 구름대 이 상단 부위입니다. 구름대 상단 부위 지켜주면 급등, 지켜주지 못하면 하락 추세로 나올 수밖에 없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지금 갭 차이가 상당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한 번에 몰빵으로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철저하게 분할 매수 관점으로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더 빠질 가능성 충분히 있습니다. 더 빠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구간 쉽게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그래도 비중 작게 작게 하면서 조금 조금씩 사 모아서 가면 좋다. 대신에 이렇게 급등 나온다면 전 고점 기준으로 해서 익절가 잡으면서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접근하신다면 급등이 나오더라도 놓치는 구간 없이 모든 구간에서 수익적인 부분 충분히 다 가져가실 것으로 판단이 좀 듭니다. 하지만 이렇게 좀 전략을 세워서 그 전략에 맞춰서 수익적인 부분 가져가시기에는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코인들 찬스들을 놓치시는 경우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앱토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 드릴 건데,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앱토스를 뭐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앱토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